반갑습니다. 이십 년 사 회 화학설비 위험방지 기술 팔십일 번부터 가겠습니다. 자, 이것은 법규 문제네요. 산업안전 기준에 관한 규칙. 사업주는 가스폭발 위험 장소에서 분진 폭발 위험 장소에 건축물을 내화 구조를 해야 하는데 틀린 것은, 이것은 삼 번이 정답입니다. 자, 삼 번에 보시면은 건축물이 보인 경우에는 지상 일 층, 지상 일 층 높이가 육 미터 초과하는 경우 뭐 이렇게 돼 있다. 아, 자, 요거, 어, 틀렸죠. 자, 그 다음에, 어, 팔십이 번 문제 갑니다. 다음 물질 중 인화점이 가장 낮은 물질 이황화탄소. 요거 암기하셔야 됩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팔십삼 번 문제입니다. 물의 소화력을 높이기 위해서 물에 탄산칼륨을 첨가했다. 이 소화약제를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소화력을 높인다. 소화를 강화시킨다. 그래서 물은 액체죠. 그래서 강화액 소화약제입니다. 이 강화액 소화약제는 뭡니까? 마이너스 삼십 도씨에서도 동결되지 않기 때문에 한냉지역, 추운 지방에서 주로 많이 쓰는 소화약제이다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십사 번 문제 갑니다. 팔십사 번 문제는 자, 분진 폭발의 위험성을 증대시키는 조건. 분진은 뭡니까? 폭발이 일어나는 분진, 곡물가루라든가 석탄이라든가 금속, 마그네슘 분말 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분진의 온도가 높을수록 폭발 위험을 증대시킵니다. 그 다음에 분위기 중 산소 농도가 클수록 증대시킵니다. 그 다음에 분진 내 수분 농도가 작을수록, 건조할수록 분진 폭발이 잘 일어납니다. 여기 삼 번이 맞네요. 자, 분진의 표면적이 입자 체적에 비해서 클수록 잘 일어납니다. 요게 틀렸네요. 그래서 삼 번이 정답입니다. 자, 팔십오 번 문제. 자, 다음 중 관의 지름을 변경하는 데 사용되는 것은, 자, 여기는 elbow coupling union은 뭡니까? 엘보는 뭡니까? 이렇게 팔꿈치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흐름의 방향을 바꿀 때 엘보고, 커플링이나 유니언은 뭡니까? 관과 관을 서로 연결할 때 reduce. Reduce는 뭡니까? Reduce. 점차적으로 감소시킨다. 그래서 이런 굵은 배관하고 이렇게 가는 배관이 있을 때 이렇게 연결할 때 이 부분 보시면은 점차적으로 감소시키죠. 이게 영어로 reduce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R E D U C 그러면은 잘 안 보이네요. R E D U C 그러면은 점차적으로 감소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부품을 우리는 reducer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팔십오 번 문제입니다. 가연성 물질의 저장 시 산소 농도를 일정한 값 이하로 낮춰 연소를 방지할 수 있는데 이때 첨가하는 물질을 적합하지 않은 것은, 이것도 읽어볼 필요 없는 게 일산화탄소 씨오는 어, 연소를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는 물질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어떤 연소 반응식이 있는데 C하고 산소가 반응하는데 이때 산소가 이분의 일 반개 정도 반응하면 여기에 씨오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은 불완전 연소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씨오에다가 다시 이분의 일 오투를 해서 연소시키면은 씨오투가 되면서 연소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씨오는 연소 물질이죠. 당연히 사 번이고, 질소나 이산화탄소, 헬륨은 뭡니까? 불연성 가스, 불활성 가스라고 이야기합니다. 불연성 가스 또는 불활성 가스, 불활성 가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연소 반응은 활성 반응이죠. 연소 반응은 활성 반응이다. 또는 어, 산화 반응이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팔십칠 번 문제 갑니다. 다음 중 물과의 반응성이 가장 큰 물질은 나트륨입니다. 나트륨. 나트륨은 물하고 반응이 일어납니다. 자, 제가 반응식을 잠깐 소개를 하면은 나트륨 두 개하고 물 두 개하고 반응하면은 수산화 나트륨이 되고 수소가스, 이 수소가스는 폭발성 물질이죠. 폭발성 물질이고 Q라는 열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금속 나트륨이 정답이 되겠고, 자, 니트로글리세린은 오주 위험물인데 자기 반응성, 스스로 폭발을 해버립니다. 자, 이산화탄소는 사류 위험물이고 인화성 액체, 석유도 사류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금수성 물질, 금속 나트륨은 물과 접촉하면 안 되는 물질이다 해서 금수성 물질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제삼류 위험물에 해당이 되고 자연발화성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 팔십팔 번 문제로 갑니다. 자, 팔십팔 번 문제는 뭡니까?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위험물질 종류에서 폭발성 물질에 해당되는 것은 니트로화합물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어, 팔십칠 번에서 니트로라는 말이 나왔죠. 이게 스스로 반응하는 그런 물질에 해당이 됩니다. 그다음 팔십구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팔십구 번 문제는 간단한 계산 문제인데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습한 고체 재료, 원재료를 이야기하는 거죠. 원재료를 더블유 원이라고 표현하면 십 킬로그램이고, 자, 건조 후 무게 측정했을 때 더블유 투, 건조 무게가 육 점 팔이라면은 함수율은, 자, 더블유 투는 뭡니까? 습한 상태의 무게이고, 더블유 원은 뭡니까? 어, 더블유 원은 습한 상태의 무게이고, 요게 더블유 투가 건조 상태의 무게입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은 어, 함수, 즉 물이 얼마나 포함되어 있는지를 계산하는 공식이 되는 거죠. 이것은 어, 일반 산업 현장에도 해당이 되고, 특히 어, 토목에서 어, 토질공사를 할 때, 흙공사를 할 때 요 함수율 찾을 때도 요란 요령으로 찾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십 번. 자, 대기압 하에서 인화점이 영 도씨 이하의 물질이 아닌 것은, 영 도씨 이하의 물질이 아닌 것은, 자, 우리가 대기에서 그냥 불이 붙는 물질이 있습니다. 인화점이라는 이야기는 불이 붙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들 그, 어, 젊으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조금 연세 드신 분들은 그 과거에 술집 많이 가셨죠. 어, 우리 그 양주 같은 거 있죠. 양주 같은 거 라이터 불로 불을 붙이면 불이 붙습니다. 왜냐하면 알코올 종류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자, 메탄올은 일종의 알코올 종류이기 때문에 일반 온도 상온에서 불이 붙습니다. 그래서 영 도씨 이하가 아니더라도 불이 붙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알코올은 어떻습니까? 에탄올이 있고 메탄올이 있는데, 이 에탄올은 에틸 알코올이라고 이야기하고 술을 만드는 원재료가 될 수가 있죠. 메탄올은 메틸 알코올인데 이 메틸 알코올로 술 만들어 먹으면 잘못하면 눈이 멀거나 실명을 하거나 죽는 수가 있습니다. 보기에는 똑같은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사고가 많이 일어나죠. 메탄올이 에탄올인 줄 알고 착각해서 <laughs> 술을 만들어 먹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거 만들어 먹고 죽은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laughs> 자, 메탄올은 알코올 종류이기 때문에 일반 온도에서도 불이 붙는다. 영 도씨 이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죠. 자, 구십일 번 문제입니다. 가연성 가스의 폭발 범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어, 일단은 제가 요거 가연성 가스의 폭발 범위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조금 그림을 그려놓고 여러분들 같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탄화수소 계열, 씨에이치 계열이 있습니다. 씨에이치 계열의 폭발 범위 그림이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자, 이 왼쪽 축은 농도입니다. 공기 속에 이 탄화수소 가스가 얼마나 많이 포함되어 있는지 하는 농도. 오른쪽은 온도입니다. 온도. 그래서 이런 어떤 곡선이 하나 있는데 이것을 우리는 포화곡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선이 이렇게 하나 있고 이런 선이 하나 있는데, 자, 이것을 우리는 상한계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상한계선. 자, 연소 상한계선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유에프엘이라고 이야기하고, 폭발 상한계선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유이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요것은 하한계선인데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소 하한계선 그럴 때는 엘에프엘이라고 표현하고, 폭발 하한계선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어, 엘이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요게 어, 연소 범위를 이야기하는 건데, 요 범위들이, 요 범위들이 연소 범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요것들이 연소 범위, 연소 한계라고 이야기하죠.
또는 폭발 범위, 폭발 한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요 곡선을 두고 같이 한번 여러분들하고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압력 증가에 따라 가지고 폭발 상한계와 하한계가 모두 현저히 증가한다. 자, 압력이 증가하면은, P가 증가하면은, 압력이 증가하면은, 자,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어, 폭발 상한계, 상한계는 증가를 하는데 하한계는 그렇게 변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일 번이 틀렸습니다. 불활성 가스를 주입하면은, 자, 이 농도라는 이야기는 어떤 농도인가 하면은 이 가스하고 공기 혼합이 되었을 때 이 가스의 농도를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자, 불활성 가스를 집어넣어 주면은, 자, 불활성 가스는 가장 대표적인 게 씨오투, 그 다음에 질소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집어넣어 주면은, 자, 이 공기 중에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인데 이거 농도를 낮춰 주는 거죠. 그래서 이 공기 농도를 낮춰 주면은 이 연소 범위들이 이렇게 좁아집니다. 이렇게 연소 범위들이 이렇게 좁아지죠. 그래서 불활성 가스를 주입하면은 폭발 범위는 좁아진다. 이 번은 맞고요. 온도 상승과 함께 폭발 범위는 넓어진다. 자, 여기 온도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여기 있을 때 폭발 범위는 이만큼이고, 온도가 올라가면 폭발 범위는 점점 넓어지죠. 이렇게 온도가 높아지면서 이 폭발 범위들은 넓어집니다. 맞습니다. 산소 중의 폭발 범위는 공기 중의 수보다 넓어진다. 당연하죠. 공기 중에 산소의 농도 상수는 이십일 퍼센트인데 그냥 백 퍼센트 산소라면 그냥 백 퍼센트죠. 그러면은 이 범위들이 엄청 넓어집니다. 그래서 일 번이 정답입니다. 틀린 것 하면은 일 번을 여러분들이 찍어주시면은 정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도 잠깐 제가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방금 이 그린 그림 요거 연소 범위 요거 여러분들 프린트 하셔가지고 요 내용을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를 하시고 여기에 대한 설명들이 쭉 있습니다. 그리고 어, 기압이 올라가면 따라 가지고 상한계는 엄청 올라갑니다. 기압이 압력이 올라가면 상한계는 엄청 증가하는데 이 하한계는 그렇게 증가폭이 많지 않습니다. 약간 어떤 감소할 수도 있는데 이 한계가 감소하면서 이 폭이 증가할 수도 있는데, 자, 이 온도가 기압이 올라가면은 연소 범위는 오히려 이렇게 농도는 점점 감소하니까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한, 상한계는 변화가 심한데 하한계는 큰 변화가 없다 해서 요 내용들 여러분들 참고 삼아 어, 프린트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어, 추가로 공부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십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산업 현장에서 열교환기라든가 여러 어떤 그 공정시설에 있는데 그 점검에서 정기적 점검을 하는데 일상점검과 개방점검이 있습니다. 일상점검은 뭡니까?
기계가 가동 중에도 계속해서 볼 수 있는 거고, 개방 점검은 기계를 멈추고 기계를 풀어 가지고 그 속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자, 보냉재의 파손 상황, 보냉재는 뭡니까? 어떤 파이프가 얼지 않도록 이렇게 감아주는 어떤 그 보온 장치를 이야기하는 거고, 플랜지나 용접부, 이거는 뭐 관을 연결한 것이죠. 여기서 누출이 되는지, 그 다음에 기초 볼트의 체결 상태, 이것들은 기계가 가동 중에도 육안으로 계속해서 관찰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일상점검에 해당이 되고, 생성물이나 부착물에 의한 오염 상황, 이것은 기계 내부 이야기이기 때문에 직접 뜯어 가지고 해체해서 열어봐야 됩니다. 열어봐야만 확인할 수가 있죠. 이게 개방점검에 해당이 되겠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구십삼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분진 폭발을 일으킬 위험이 가장 높은 것, 금속 분말, 마그네슘 등은 분진 폭발을 일으킬 수 있는 가장 높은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 마그네슘은 뭡니까? 산소하고 연소 반응이 일어나면서 이엠지오, 산화 마그네슘이 되고 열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분진 폭발이 발생할 수가 있죠. 마그네슘이 정답입니다. 구십사 번 문제 갑니다. 자, 구십사 번 문제는 자, 산업안전보건법령에서 인화성 액체를 정의할 때 기준이 되는 표준 압력은 백일 점 삼 킬로파스칼. 요거는 뭡니까? 법규죠, 법규. 인화점 육십 도씨 이하. 요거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구십오 번 문제. 다음 중 C급 화재에 해당되는 것은, 자, 요것은 뭡니까? A, B, C, D, 일, U, 전금 이렇게 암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C급은 뭐죠? 전기 화재네요. 어, 경우에 따라서는 F급 화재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있습니다. F급 화재는 식용유, 식용유 화재를 F급 화재라고 통상 이야기를 합니다. 자, 구십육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구십육 번 문제는, 어, 간단한 계산 문제죠. 액화프로판가스 삼백십 킬로그램을 내용적 오십 리터 용기에 충전할 때 용기의 개수는 얼마인가? 가스 정수는 이 점 삼오이다 해서 요 가스 정수는 C죠. 그래서 이 점 삼오가 주어졌고 오십은 뭡니까? 오십 내용적이죠. 그래서 이 점 삼오분의 오십 하면 이십일 점 이칠육 킬로그램이 나온다. 그리고 용기수는 전체 삼백십을 이십일 점 이칠육으로 나눠주면 되더라. 이렇게 해서 열다섯 개 이렇게 답을 찾아주시면 되겠고, 자, 구십칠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가연성 가스의 연소 형태에 해당되는 것은, 자, 문제 조건에 주어진 거 분해 연소. 이 분해 연소는 고체나 석탄이나 목재 이런 것들이 연소할 때 분해 연소가 일어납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나무가 불에 탄다든가 석탄이 불에 탄다든가 하는 거 여러분들 보셨지만은 그 나무나 석탄이 불에 타는 게 아니고요. 자, 요런 목재가 있으면은 이 목재 열이 가해지면은 요 부분이 일 차적으로 분해가 됩니다. 분해. 분해가 되고 여기서 이렇게 증기가 올라옵니다. 증기. 이 증기가 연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목재가 연소하는 것을 우리는 분해 연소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증발 연소는 가연성 액체가 있는데 이런 액체가 있으면은 만약에 뭐 휘발유가 있다. 휘발유는 이렇게 증기가 올라오죠. 이것을 흔히 말해서 유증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유증기가 연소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은 뭡니까? 증발하니까 증발 연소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액체 표면은 증발 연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표면 연소는 뭡니까? 고체 표면. 자, 우리 숯 있죠? 숯. 목탄. 이 목탄들은 뭡니까? 표면에서 연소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표면 연소라고 이야기하고, 자, 가연성 가스는 기체죠. 기체 자체가 일어나는 연소는 확산 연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확산 연소가 되겠습니다. 자, 구십팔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위험물질의 종류에서 인화성 가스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과산화수소입니다. 자, 인화성 가스는 자, 우리가 수소, 에틸렌 씨 투 에이치 투, 부탄은 뭡니까? 씨 식스 에이치 텐인가 그렇습니다. 요거 잠깐 한번 살펴볼까요? 요거 여러분들 재미삼아 한번 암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메탄은 씨 에이치 포, 에탄은 씨 투 에이치 식스, 프로판은 씨 쓰리 에이치 팔, 부탄은 씨 포 에이치 텐입니다. 자, 씨 포 에이치 텐. 제가 <laughs> 말을 잘못했습니다. 저도 이거 순서대로 암기 안 하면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자, 요거 다시 적어 드리겠습니다. 자, 부탄은 씨 포 에이치 텐, 부탄은 씨 포 에이치 텐이 부탄입니다. 부탄. 자, 그래서 이것들은 전부 다 C와 H로 구성되어 있는 건데 가스에 해당이 됩니다. 인화성 가스. 자, 그 다음에 구십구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구십구 번 문제는 반응 폭주 등 급격한 압력 상승의 우려가 있는 경우 설치해야 하는 것. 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산업 현장에서 어떤 공정시설이 있는데 그 공정시설이 엄청나게 큰 압력이 작용한다. 갑자기 압력이 상승한다. 그것을 우리는 반응 폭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런 공정시설이 있으면은 자, 반응 폭주가 일어났다. 이야기는 가잉 압력이 발생했는데, 자, 이상 가잉 압력, 정상적인 아닌 가잉 압력이 발생하면은 그냥 두면 이 공정시설이 터져버리겠죠. 폭발해버리면. 그래서 여기에다가 자, 이것들을 방지할 수 있는 시설들을 해줍니다. 일단 여기에 파열판 이런 거 설치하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뭡니까? 릴리프 밸브, 이런 거 설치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압력이 밖으로 방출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어, 사 번에 있는 flame arrester. 자, flame arrester는 뭔가 하면은 여기 공정시설이 있고, 자, 여기서 어, 필요 없는 이 가스들을 어디로 갑니까? 이 가스들을 이렇게 연소를 시킬 수 있는 어, flare stack, F L A R E S T A C K. 그래서 여기다가 불을 붙여버립니다. 연소를 시킵니다. 근데 이 불이 밖, 밖에서 거꾸로 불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 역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역화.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떤 장치를 하는데 여기에 flame arrest, A R R E S T O R, arrest, 이알입니까? 오알입니까? 이알이네요. 이알. 사람은 오알이고 도구는 E입니다. 자, 이게 뭡니까? 화염, 플레임은 화염입니다. 화염을 체포한다, 차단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화염을 방지한다, 화염 방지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물들이 거꾸로 들어온 것을 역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역화. 플레임이 이쪽으로, 화염이, 플레임은 다른 말로 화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화염이 거꾸로 들어올 때 계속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이 시설들이 폭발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flame arrester를 설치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화염 방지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마지막 문제. 다음 중 응상 폭발이 아닌 것은 응상. 자, 우리가 기체가 액체로 변한다. 액체가 뭐 고체로 변한다. 그러면 응고한다 그러죠. 응고. 이런 어떤 상태를 이야기하는 건데, 어, 분해 폭발은 응상 폭발이 아닙니다. 자, 응상 폭발의 종류는 뭡니까? 수증기 폭발, 증기 폭발, 전성 폭발이 응상 폭발이다. 이렇게 한 개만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백 번 문제까지 우리가 풀어봤습니다. 어, 화학안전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제가 건설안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